살아있는 사람에게서 자라다가 죽을 때야 이 멈추는 저주에 대해서 여러분 혹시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오. 야, 이거 진짜 무섭다. 죽어야지 끝나는 거네.
아우, 그럼 끝까지 간다는 거잖아.
그 끔찍한 저주 이야기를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때는 천구백팔십오 년. 저는 야구 선수를 꿈꾸는 열다섯 살 소년이었습니다.
MBC 청룡의 영웅 박민규 나가신다.
그날도 평소처럼 방에서 야구 연습을 하고 있는데 우당탕탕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밖으로 나가자 아빠가 커다란 물건을 짊어진 채 낑낑대면서 집 안으로 들어오고 계셨어요.
옛날에 그렇게 이제 물건 들고 많이 왔지.
아이고, 실례합니다. 재수 씨.
아니, 부장님 아니세요. 얘들아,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세상에 이렇게 귀한 걸음을 다 해주시고.
뭐 귀한 걸음은. 아, 재수 씨 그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거리감 느껴지네. 아유, 그러면 저 섭섭합니다. <laughs>
분위기가 엄청 화기애애하더라고요.
우리 박 차장이 우리 회사 기둥 아닙니까? 그래서 귀한 선물 하나 주려고 왔죠.
선물의 정체는 바로 장식장.
장식장. 장식장?
좀 낡긴 했지만 꽤나 비싸 보였어요.
와, 너무 좋다, 그치?
이 장식장 사고 나서 좋은 일 많았으니까 꼭 안방에 놓으세요. 알았죠?
엄마 아빠의 감사 인사를 들으면서 아저씨가 떠나고 장식장을 안방으로 옮기려던 때였죠.
응.
엄마, 이거 제 방에 두면 안 돼요?
응?
이상하게 너무 탐이 나는 거예요.
음.
부모님을 조르고 졸라 결국 장식장을 제 방에 두게 됐습니다. 바라보기만 해도 뭔가 뿌듯하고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 그렇게 스르륵 잠이 들려고 하는데
형, 형아, 일어나 봐. 응.
동생이 저를 흔들어 깨우는 거예요.
저기 구슬 좀 꺼내줘.
술?
혼자서 구슬을 갖고 놀다가 실수로 구슬 한 알이 장식장 밑으로 들어갔다면서요. 안 도와주면 엄마한테 이를 것 같아서 하는 수 없이 일어났죠.
아, 아, 아 뭐야. 대체 어디 있는 거야? 구슬이 저 안쪽에 있는 것 같은데 틈이 좁아서 손이 거기 닿질 않는 거예요. 아버지가 쓰시는 효자손을 가져와서 장식장 밑을 딱딱 긁어봤지만 웬 종이 쪼가리들만 자꾸 나오고
뭐야?
결국 못 꺼냈습니다.
형아, 내 구슬을.
그만하고 잠이나 자.
녀석이 갖고 놀던 구슬 상자를 통째로 빼앗았어요. 그리고는 동생의 손에 닿지 않는 장식장 위에 올려두고 잠을 잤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지났을까? 뭔가 차가운 것이 자꾸만 몸에 부딪히는 거예요. 장식장에 올려놨던 구슬들이 여기저기 바닥을 굴러다니고 있었어요.
구슬이 왜 떨어져?
좀 의아했지만 일단 구슬을 하나씩 하나씩 줍기 시작했죠. 그러다가 무심코 고개를 들었는데 어! 어!
어, 깜짝이야.
장식장 위에 어떤 여자가 앉아있는 거예요. 머리를 푹 숙이고 있는데 긴 머리카락이 아주 찐득찐득한 피로 뒤엉켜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 귀신이 붙었나 보구나.
다급히 방 안에 불을 켰어요. 그러자 뭐야? 아, 아무것도 없잖아. 눈을 비비고 다시 봐도 장식장 위는 깨끗했어요. 잠결에 내가 헛것을 봤나? 다시 자려고 불을 끄는데 어? 스위치가 말을 안 듣는 거예요.
엥?
고장이 난 건가? 천장에 있는 형광등을 바라보는 그 순간 장식장 위의 여자가 나타났다 사라졌다 나타났다 사라졌다.
숙이고 있던 얼굴이 점점 위로 들어 올려지는데 두 눈이 감겨 있고 입이 빨간 실로 꿰매져 있는 겁니다. 아니, 그건 빨간 실이 아니라 하얀 실이 붉게 피로 물든 거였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여자가 감고 있던 눈을
민규야, 너 왜 그래?
엄마 아빠가 방으로 달려오셨어요.
저기 어. 방금 귀신이.
어.
귀신?
아, 이 자식 꿈 꿨어? 야, 고개 들고 봐봐. 어디에 뭐가 있다는 거야?
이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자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제 얘기를 듣고 엄마가 불을 껐다 켰다 해봤지만 그 여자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괜히 한밤중에 소란 피웠다고 아빠에게 야단만 맞았어요. 음. 하지만,
하지마.
바로 며칠 뒤 제가 잘못 본 게 아니었다는 걸 확신하게 됐죠.
집에 무슨 일이 있구나.
학교에서 돌아오는데
다녀왔습니다.
집안에서 엄마의 찢어지는 비명소리가 들렸어요. 황급히 달려가 보니까 엄마가 동생을 부둥켜 안은 채 덜덜 떨고 계시고
민성아, 너 괜찮아?
동생 얼굴에서 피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굉장한 소리가 막 들리고 깜짝 놀라서 불 딱 켜니까 유리창이 그 깨진 상태에서 유리창 큰 게 제 동생이 베개 가운데 정확히 그냥 박혀버린
오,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거죠. 거의 삼분의 일이 베개에 푹 박힐 정도로.
오우, 야, 뭐야.
만약에 동생이 거기서 머리를 하- 하고 자고 있었으면 얼굴 가운데 그대로 유리가 꽂혔을 정도로 아마 죽었거나 아니면 큰 뭐 불상사 있었겠죠.
오, 큰일 날 뻔했네.
어쩌다 다친 거야?
야, 야, 여기 어떤 사람이 앉아 있었는데.
동생이 장식장을 가리켰어요. 그러니까 삼십 분 전 동생이 엄마와 낮잠을 자다가 화장실에 가려고 눈을 떴는데 입이 꿰매진 바로 그 여자예요. 무서워서 엄마를 깨웠지만 죽은 듯이 미동조차 없었고 여자의 꿰매진 입에서 피가 흘러나오기 시작했대요. 그리고 그 피가 동생의 몸에 닿기 직전 엄마 품에 파고드는 그 순간
민성아!
창문이 깨지면서 방금 전까지 동생의 얼굴이 있던 위치에 유리 조각이 날아와서 박혔다는 거예요.
아이고.
다 비껴갔구나.
만약 동생이 일 초만 늦었다면, 아니 엄마 품에 안기지 않았다면 정말 상상만으로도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엄마와 동생은 병원에 가고 저는 아빠가 오기만을 초조하게 기다렸어요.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빠, 민성이도 다치고 저 장식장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저거 버리면 안 돼요?
버, 버려?
동생이 다친 일과 그 여자에 대해 설명을 해봤지만 아빠는 귀등으로도 듣질 않으셨어요.
야, 저게 얼마나 귀한 건데 버리긴 해. 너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마.
오히려 이 창문이 깨질 때 장식장에 흠집이 나진 않았나 애지중지 살펴보시는 겁니다.
왜 이렇게 집착을 하지?
아버지도 홀렸나?
그날 밤 치료를 받고 온 동생은 부모님과 안방에서 자고 저는 혼자 방에서 잘 용기가 없어서 거실에 덩그러니 누웠어요.
못 들어가지.
제 방문을 보니까 소름이 쫙 끼치더라고요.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억지로 눈을 감고 있는데
아, 깜짝이야. 뭐야?
닫힌 방문 너머에서 소리가 들려왔어요. 겁이 나서 귀를 틀어막았습니다. 소리가 뚝 끊기더니 그리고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열린 문틈 사이로 천천히 흘러나오는 시뻘건 피. 그 피는 점점 더 저를 향해 다가왔어요. 온몸이 바닥에 딱 붙은 것처럼 움직이지 않고 비명도 지를 수가 없는 거예요. 어느새 그 피가 온몸을 적시고 말았습니다. 그때 장식장 위에 그 여자가
민규야. 아, 세상에. 민규야. 우리 아들.
엄마의 걱정스러운 목소리에 눈을 떠보니 어느새 아침이었습니다.
음, 꿈을 꿨구나.
그리고 거울을 본 저는 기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어, 엄마, 내 얼굴이 왜 이래? 뭐야, 팔은 또 왜 이래? 제 온몸을 이 시뻘건 두드러기가 뒤엎고 있는 거예요.
아.
민규야. 아, 민규야. 안 돼, 안 돼, 안 돼. 긁지 마. 안 돼, 안 돼.
안
저는 온몸을 정신없이 긁고 또 긁었어요. 미칠 것 같은 고통에 눈물이 멈추질 않았습니다.
이게 저 장식장 때문이야!
아니 자식이 네 몸이 약해 빠진 걸 왜 장식장 탓을 해? 너 자꾸 그러면 아빠한테 혼날 줄 알아!
한 번만 더 장식장 가지고 불평하면 가만두지 않겠다면서 소리를 막 지르시는 거예요.
아버지가 이상하다.
아빠가 너무 밉고 서운하고 화가 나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그만 죽을 힘을 다해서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야.
장식장은 말 그대로 산산조각이 났어요. 그런데도 아빠는 절대 버릴 수 없다면서 장식장 나무 조각들을 막 챙기는 겁니다.
여보, 근데 이거 부적 아니야? 뭐 이렇게 많이.
장식장 밑에 무려 여덟 장의 부적이 붙어 있는 거예요.
아, 뭐 이렇게 많이 해놨어.
우리 아홉 아니야, 아홉?
아버지 좋은 일 있으라고 그런가 보지 여기 이게 지금.
아빠는 대수롭지 않게 말씀하셨지만 엄마는 불길한 표정을 숨기지 못했어요. 그리고 다음날 저를 데리고 몰래 어느 사찰로 향했습니다.
음, 부적이 여덟 장이네. 근데 한 장은 어디 갔어?
순간 집에 장식장이 왔던 날 기억이 떠올랐어요. 동생의 구슬을 꺼내주려고 효자손으로 장식장 밑을 긁었을 때 찢겨나왔던 그 종이 말이에요.
그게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 구슬 꺼내다가 실수로 찢어졌어요.
그 부적을 찢는 바람에 이 난리가 난 거구나. 겁이 나서 눈물이 날 것 같은데 갑자기 스님이
<laughs> 네가 온 가족 생명을 살렸다.
한 장이 떨어진 덕분에 다행히 양밥이 비껴간 게야.
그 스님 말로는 그 장식장에 양밥, 즉 저주가 걸려 있었는데 아홉 장의 부적으로 효력이 완성되는 거였대요. 근데 제가 실수로 그중에 한 장을 찢는 바람에 효력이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어.
누군진 모르지만 그 물건 두고 간 사람 단단히 앙심을 품었나 보다. 그 귀신 입 꿰매져 있었지.
구천을 떠도는 귀신을 강력한 원기로 만드는 방법이 바로 입을 꿰매버리는 거라고 했습니다.
아, 말도 못하게.
어, 어.
장식장을 버린 후 아빠는 다시 예전 모습으로 돌아오셨어요. 하지만 그동안 믿고 따랐던 직장 상사 김 부장의 실체에 큰 충격을 받고 말았죠. 겉으로는 아빠를 가족처럼 아끼는 척했지만 사실은 저주로 목숨을 빼앗고 싶을 만큼 저희 아빠를 시기 질투했던 겁니다.
야, 이런 관계였구나.
음.
그때 일로 저는 깨닫게 됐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절대 모른다는 사실을요.